안녕하세요. SGM 그룹에서 성공매니아하고 있는 이길련 점장입니다. 저는 지금까지요, 26년째 미용업을 하고 있었습니다. 열정이란 단어는 그냥 흔히 듣는 단어로만 생각했거든요. 미용업도 정말 저는 열심히 공부하고 인셀덤 만나기 전까지도 그랬어요. 그런데 내 안에 DNA가 이렇게 뜨겁게 뭐 인셀덤 얘기만 하면요, 막 아주 미쳐버리겠어요. 그래서 열정이라는 거 이제서야 처음 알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 명함이 되길 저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쁘게 꾸며주는 것보다 저처럼 꿈이 없던 사람이 내가 희망을 주고 꿈을 주고 그들이 이뻐져서 돈을 벌 수 있다는 이 기회를 항상 선택을 누가 하느냐, 그게 가장 소중한 것 같아요. 많이 달라졌어요. 뭐라 하냐면 제가 마인드가 늘 긍정적이라고 생각했었는데요. SGM 본부 우리 대표님을 비롯해서 여기는 정말 긍정적이어야 된다. 내 마인드가 그동안 불평, 불만 맨날 이렇게 입술로 내뱉던 사람 중에 하나였더라고요. 근데 또 한 가지는 모든 상황이 코로나를 빗대어서도 아니지만 안 될 때 나 왜 이래 힘들어 이러잖아요. 그 말은 계속 힘들게 되더라고요. 근데 할 수 있어. 나는 성공할 거야. 말의 위력 이번에 알았어요.